자, 지난번에는 도끼 바바였죠. 랜덤 캐릭터 5호기였고요. 이제 6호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색다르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 룰렛이라 어떻게 결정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돌림판을 가져오고요. 캐릭터 일단 하나씩 다 집어넣을게요. 자, 돌림판은 대충 요 정도로 만들어 놓고요. 요번에 이제 새로 한 가지 룰을 제가 좀 적용을 시켰는데 개헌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룰렛을 돌렸는데 만약에 뭔가 걸린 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제 룰렛을 다시 한 바퀴 돌리는 법칙입니다. 만약에 개헌을 하실 분이 있으면은 후원 10,000원입니다. 이게 어쨌든 결정이 된 건데 이걸 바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고민을 했을 때 아, 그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10,000원 정도로 해갖고 개헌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투표를 받도록 할 테니까 원하는 캐릭터에 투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코몬스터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나 드루이드 20개 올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드루이드가 표를 크게 얻었네.
바바 가자 오빠 옆바 바버지.
아우, 지겨워 죽겠네 진짜. 씨. 바바리안 30개. 지금 드루이드랑 바바리안이 일단 쌍벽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제 바바리안은 좀 그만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바바리안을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바바리안을 계속 추천해주신 거는 알겠는데 이게 솔직히 지겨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솔직히 너무 많이 했어요. 하지만 이거는 뭐 어쨌든 의견이고 이거는 순순히 여러분들의 투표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룰렛이니까 알아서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캐릭터 돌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헌 시스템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캐릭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씨, 이번에는 다른 거 갑시다! 오! 자, 이번에는 드루이드가 걸렸습니다. 일단은 바바리안은 아니네요. 예, 드루이드 걸렸고요. 자, 개헌 시간이 있습니다. 개헌. 예, 10분이고요. Reroll 10,000원입니다. <laughs> 말이 끝나게 무섭네. 이런 제기를 것이.
디스코몬스터님 감사합니다.
일단 두 개를 보내주셨으니까 두 번 돌리겠습니다. 예, 두 번 돌릴게요. 아니, 개헌을 이렇게 하려고 만든 게 아닌데. <laughs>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아, 근데 이거 끝 아니야. 이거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아, 네, 제발 이제. 아, 이제 지겨워. 다른 거 좀 하자, 진짜. 멈춰. 제발.
<laughs> 다른 것 좀.
에헤이.
아, 미친 그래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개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바리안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 기다릴게요. 예, 개헌입니다. 개헌 있어요. 봐라, 이제 이거 바바리안 하면 또 채팅창에 또 바바리안이신가요? 이 새끼는 맨날 바바만 존나 하네 이런다니까.
A few inches later.
제발 더 이상 바바는 안 됩니다. 정녕 내 채널에는 바바 변태밖에 없단 말인가. 아, 씨. 아니, 다른 캐릭에 대한 얘기가 1도 안 나오네, 어떡해? 와, 진짜 개변태다, 개변태. 내가 진짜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러지? 다른 캐릭터 얘기 좀 해봐요, 좀. 여러분들 이거 투표해놓고 안 보잖아. 막상 캐릭터 이거 골라놓고 너 걸렸으니까 열심히 해. 난 내 할 거 하러 갈 거임 막 이러면서 안 보잖아. 뭐 돈 던져놓고 보지도 않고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좀 다양해야지. 어떻게 맨날 똑같은 메뉴만 먹어. 아, 짜장면도 먹었으면 짬뽕도 먹고 해야지. 볶음밥도 먹고, 아 뭐 이것저것 먹어야지. 뭐 맨날 먹던 것만 먹어. 누가 남자들 아니랄까봐 맨날 돈가스랑 제육만 먹어 맨날. 좀 다른 것 좀 드십시오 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뭐야 이거. 도끼도 먹고 활을 먹고 뭔 소리야. 와, 진짜 개변태들 진짜 답이 없다. 아니 반대파가 없어. 아, 원래는 바바리안 걸릴 거 생각해갖고 개헌을 만든 건데 왜 이게 이렇게 되냐. 나 미치겠네. 아, 개 잘못됐다 이거. 시간이 완료가 됐고요. 자, 지금 여기 시청자분들 말고 편집본을 보고 계실 <laughs> 영상으로 보고 계실 여러분들 지겹겠지만은 제 방에는 바바 변태들이 너무 많네요. 이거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개헌 시스템이 요 따위로 작동이 될 거라고는 난 생각도 못했는데 이게 이렇게 됐네요. 예. 어쨌든 바바리안으로 됐습니다. 자, 다음 무기 이제 투표 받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뭐 생각나는 거 다 적을게요. 자, 이제 더 없죠? 자, 이거 다시 한번 얘기되는데 폭발 포션은 이거는 안 돼. 애초에 깰 수가 없어요. 진짜 끽해봐야 안다리엘 죽일 수 있어요. 아, 일단 그 집어는 넣을게요. 폭발 포션 집어는 넣을 건데 이건 못 깨요. 자, 무기는 대충 javelin, staff, throwing, 석궁, 단검, 몽둥이, 철퇴, 메이스, 망치, 폭발 포션. 이거는 일단 가로치고 안다까지라고 적어야겠네요. 이거는 깰 수가 없어. 이렇게 하고, 일단은 저런 식으로 이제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투척 주셨고요. 한 10분 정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니?
<laughs> 근데 진짜 자, 돌릴게요.
3, 2, 1, 짠! 자, 이번에는 어떤 게 걸릴 것인가? Throwing인가? <laughs> 자, 투척! Throwing 걸렸고요. 자, 지금부터 개헌 시간 10분 있습니다. 오. 오. 자, 개헌 들어왔습니다. 다시 돌리겠습니다. 아, 씨. 안 돼! 아니, 그래프가 너무 커! 아, 씨.
디스코몬스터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아, javelin 확률을 좀 올린다고요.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멈춰!
단연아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폭발 포션 좀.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요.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자, 2만원 주셨는데, <laughs> 개헌 10,000원으로 하고, 이거 10개 올리겠습니다. 아니, 이게 화면이 늦게 떠. 일단 10개 올릴게요. 자, 갑니다. 정지! 자, 이번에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아니, 폭발을 피하는 방법도 아니고, 이거 피할 수가 없네, 이거. 아, 진짜, 씨. 자, 여러분들 개헌이 필요합니다. 추가 투표도 가능해요. 폭발 바바로 살 수 없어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응, 아니야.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오! 오! <laughs> 오, 뭐야! 어림도 없다. 진짜. 아, 개헌 끝난 것 같은데 10,000원당 노멀 1막 추가 가능하냐? 아, 그건 아니지. 그거는 안 할래요. 그거 하면은 액트 5까지 깨게 할 거잖아요. 내가 이거 하루 이틀 하는 양반인 줄 압니까? 이거 하는 순간 바로 5만원 넣고 5막까지 가지고 이럴 양반들입니다. 절대로 안 합니다. 때려 죽여도 안 해. 채팅 보고 살짝 지금 등에서 소름 돋았다. 진짜 농담 아니고. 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와. 자, 일단 노멀 안다리엘까지 폭발 포션으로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